김민홍이 이혼을 결심해준 건 고마운데 아 이대로 한 회사에 못 있지.
무슨 방법 있어?
데스노트가 좀 약했던 모양이야. 이번엔 리스트다. 어, 자기야 괜찮아?
어, 어, 아니 난 왜 회만 먹으면 배탈이 나는 걸까?
다시 먹지 마. 나도 안 먹어. 나 오늘부터 회 끊을 거야.
아, 아,
왜? 또? 또야? 아, 어떡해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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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, 아니 하지 마, 하지 마.
우리 자기 반죽되겠네. 새로운 인턴하고 애매한 경력직까지 세 사람이 두 명이나 들어와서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불편하고 귀찮겠지만
저희 하나도 안 불편한데요?
흔들리지 말고 지금처럼만 하자고요. 건배!
예!
천천히 드세요, 천천히.
민홍 씨는 여자친구 있으세요?
짝사랑 중이시랍니다.
그걸 왜 효림 씨가 말해?
제가 아는 얘기니까요.
오늘 새로 들어온 직원 연애사를 효림 씨가 어떻게 알지?
원래 뉴 페이스끼린 좀 통하는 게 있거든요. 우리 엄청 친해요, 그쵸? <laughs> 아, 한 대리님께서는 이 바닥에서 짬밥이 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거리감이 좀 있으시죠?
내가 직감만 대리지 다 같은 또랜데 거리감은 무슨 거리감? 진짜 진짜.
<clears throat> 짝사랑은 내가 전문인데 그 여자도 알아요?
아는지 모르는지 반응은 없네요.
그 여자 진짜 보는 눈 없다. 아니 어떤 여잔데 그래요?
뭐 성격은 조금 못돼 처먹었는데 그 자기 일은 똑부러지게 하고 뭐 또 뭐 틱틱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뭐 마음은 착한 사람이에요.
음.
예뻐?
예뻐요?
예?
어, 사진 봐봐요, 사진, 사진.
아, 예, 제가 잠깐 저, 이게 제가 핸드폰이 투지라서 사진이 없네요.
아, 그 여태 안 바꾸고 뭐 했어요? 아, 내일 대리점 가서 얼른 바꾸고 와요. 중요한 저 회사 단체방도 있고 그런데.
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면 앞으로 고생 좀 할 거야. 자, 자, 아.
아, 저는 회를 못 먹습니다.
어머? 돌도 씹어먹게 생겨서 회를 못 먹는다니. 혹시 내가 줘서 그런 거야?
아니, 드세요!
아.
자, 효림 씨도 아.
어우, 팀장님, 내리사랑이 남다르십니다.
아, 아니야. 별 말씀을. <laughs>